그 옛날에 옛날에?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 몸이 안 좋다고. 근데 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안 좋냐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심장이 안 좋아요. 심장이 펌프질을 해서 이게 혈액 순환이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숨을 쉴 때도 심장이 이렇게 펌프질을 하잖아요. 근데 일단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펌프질 하는 힘이 딸리는 거야. 얘가 힘이 딸려서 그 숨 쉬는데 지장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떻냐면 오 분 걷는 것도 힘들고요. 계단 자체를 아예 이용을 못해요. 그리고 상체를 아래로 숙였다가 딱 올리잖아요. 심장에 무리가 팍 와요. 그 정도라서. 근데 이거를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냐, 쉬래요. 아 근데 제가 하는 일 특성상 쉬는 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운동을 하래요. 하루에 삼십 분씩이라도 걸으래. 그래서 오늘 동네를 돌고 왔거든요. 와, 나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그냥 걸었는데 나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지나가다가 진새벽 맞출 수 있는 거냐고요? 그 제가 올림픽공원이나 석촌호수 둘 중 하나를 가거든요. 그날그날 달라. 그 지나가시다가 백수처럼 보이는 한 명이 이렇게 되게 후줄근하게 입고 앞에 지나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전줄 아시면 돼요. 마샤루 들도록 하겠습니다. 밴달이네? 레이나? 나이스! 뭐야?
수비 시작. 시야를 훔쳐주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후! 어우, 맛있디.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저리 비켜! 잘가.
안 되거든요.
시야 차단.
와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쟤 죽일래. 나 쟤 죽일래. 나 쟤 죽일래. 나 쟤 죽일래. 후! 아이고 맛있다. 자, 이제 여기서 바이퍼가 궁 쓰는데 반대로 가면 이제 완벽해요. 너무 꿀잼, 너무 꿀잼. 게임 그냥 너무 꿀잼.
독극물 제거 완. 놈들을 처치. 이제 못 똑똑해봐라.
Where are you? 나 궁 켰는데 이거 좀 아까울지도.
무결점
우! 오퍼도 빼고 바이퍼도 잡고
바이퍼 궁만 피해가면 되거든요.
<laughs> 피할라 그랬는데 바이퍼가 궁을 너무 대놓고 썼어요. 위치가 너무 뻔했어. <laughs> 위치가 좀 너무 뻔하긴 했어. 전진 안 나오나? 전진 나올 때 됐는데 슬슬 또 한번.
놈들을 쓰러뜨려.
아니 이거 판정이 진짜, 아니 이거 추적기 판정이 왜 이래?
찾아주지.
아니 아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챔버 차이? 챔버 차이? 오! 음, 너무 야무져. 근데 나 엠브이피 뺏기면 안 돼. 하지만 여기서 사려서는 의미가 없어. 왜? Why? 여태까지 안 사려서 킬을 먹었기 때문에.
눈을 가려주지. 꼼짝마.
What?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이지 않을까?
스파이크 설치 완료.
나이스! 자, 이제 이 타이밍에 뭐가 한번 나와줘야 되냐. 여기서 오퍼를 딱 듭니다. 오퍼를 딱 들고, 와!
잠시 후.
아, 십삼 킬? 엄버형, 엄버형 우리 조금만 저거 하자. 야, 엄버형. 눈치 챙겨, 체임버. 농담입니다. 헤이 헤이.
설치되었습니다. 숙이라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제부터 밴달 들었으니까 킬을 그냥 쓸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쓸어 담아 갈 거야. 사시사철 홀로 가네. 내가 A 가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홀이 너무 잘 뚫리는데. 근데 체임버님 그렇게 계속 홀에서 존버 타시면 저한테 죽기는 해요. 저는 그런 거 용서 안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아, 엄버형님 진짜 자꾸 저랑 그렇게 킬수 맞추실 거예요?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내가 찾아주지.
도망칠 곳은 없다.
적당히 해, 적당히 적당히 좀.
스파이크 설치.
아, 팔십. 지면 진짜 오박이네. 나이스. 그만 오라고 했죠 형님. 저 용서 안 하는 편이긴 하다고.
어딜 똑똑해봐라. 칼은 내 거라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어? 그렇지. 에바지?
미션 성공.
미션금 삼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션 성공.
미션금 삼천 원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도망치는 게 좋을걸?
이럴 땐 이제 꿀팁. 자, 여기. <laughs> 이거거든.
에메 에메 제트 에메 제트 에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간다.